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 약속했던 대통령. 이 대통령 취임식 때 우리 국민들이 다 기억을 할 겁니다. 네, 윤석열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하겠다. 이러한 목소리를 냈고요. 예, 자유를 수차례 언급을 했고, 그리고 새로운 국민의 나라, 네, 새로운 국민의 나라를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취임 한 달 만에 지지율이 40%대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고, 또 MBS에서도 여론조사를 했는데, 네, 공약 외면에 2030 세대가 뿔이 났다. 네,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거죠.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젊은이들 입장에서는 병사 월급 200만 원, 또 여성가족부 폐지, 젊은 인재의 과감한 내각 기용, 이런 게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는 거죠. 뭐 이러한 것들이 이제 실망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거고, 특히 이제 저는 이게 굉장히 기대를 했거든요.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 그래서 검수완박 문제가 터졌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 국회 해산 국민투표를 밀고 나갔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국민을 외면하고 검수완박을 전개한다면 국회를 해산하고 다시 국회를 구성하겠다, 이렇게 했다라면은 국민들이 크게 저는 지지하지 않았을까. 물론 국회의원들은 뭐 탄핵한다 그러고 난리를 치겠지만 결국에는 국민들은 크게 찬성하고 큰 어떤 지지율을 얻고 정치적 입지를 확보할 수 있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 공약을 이행하지 못하고 또 영부인실도 폐지한다라고 했다가 지금 다시 흐지부지 되고, 광화문 정치를 열겠다 그랬다가 용산으로 가고, 뭐 이러한 계속 반복된 상황 속에서 결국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지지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지금 또 검찰, 경찰 수사가 이재명을 향하고 있고 원전 수사를 향하고 있는 정황에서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하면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또 우리가 친중, 친북 정치 경향에서 벗어나서 한미동맹이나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들과의 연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측면으로 저도 평가를 하는데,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하기 위해서는 국회의원들과 맞서야 됩니다. 맞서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그리고 국회 예산 국민투표제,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목소리 낼 수 있는 대통령. 그래서 우리가 검찰총장 시절 때, 아, 이 불의와 맞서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해서 지지하고 응원했는데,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검수완박이 있어도 그냥 뭐 그거는 뭐 국회가 할 일이다, 뭐 이 뒤로 뒤로 빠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자기 할 일 다 한 사람처럼 이렇게 국민이 지지한 그 마음, 그 마음을 외면하는 모습을 볼 때는 국민들에 대한 배신감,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하기 위하여 국회 예산 국민투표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등 강력한 국민 입장에 서서 정책을 펼쳐나가는 그러한 노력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